인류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이다. 아자르가트가 한 말인데요. 인류는 사실 그 시작부터 싸움 속에서 살았습니다. 역사가 기록되기 이전부터 전쟁을 해왔죠. 성경을 봐도 그러하죠. 아담의 타락 이후 곧바로 살인이 일어납니다. 이후 인간들은 서로 미워하며 또 싸우며 전쟁을 한 것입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이 전쟁이 없던 시간은 단지 0.5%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99.5%의 시간은 싸우면서 살아왔다는 겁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죠. 지구촌 곳곳에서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1950년에 일어난 이 한국 전쟁은 여러분 종전된 것이 아니고요, 여전히 휴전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인간의 역사는 전쟁의 역사인데, 여러분 그러할 때 이는 영적으로도 동일합니다. 영적으로도 오늘 우리는 싸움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싸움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든지 영적 싸움을 싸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다음과 같이 편지합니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또한 사도 베드로는 소아시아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편지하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여러분, 이처럼 이 그리스도인 삶에는 영적 싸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오늘 본문 역시도 동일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는데, 여러분, 지난주에 본 바와 같이 이 다니엘이요, 바사왕 고레스왕 3년에 환상을 봅니다. 큰 전쟁에 관한 환상을 보게 되는데, 이때 다니엘은 세 이레 동안 기도합니다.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이 다니엘은요, 세 이레, 즉 이 20하루 동안 이 좋고 기름진 음식을 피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겁니다. 여러분, 간혹 그 넉넉함과 풍요로움은 오늘 우리와 하나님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하곤 합니다. 오늘 우리가 넉넉하고 풍요로우면 하나님을 향한 갈급함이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대 수도사들은 이 광야의 영성을 추구했습니다. 거친 빵과 물을 마시면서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을 표현한 거죠. 여러분, 그럴 때 오늘 다니엘 역시도 동일한 모습을 보이더라라는 겁니다. 그럴 때 천사가 이러한 다니엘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찾아오죠. 특별히 천사는 다니엘에게 기도한 첫날부터 네 기도가 응답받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한 첫날부터 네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천사가 온 시간은 오늘 성경을 보면 3주가 걸렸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다니엘의 기도가 첫날부터 응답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천사가 다니엘을 찾아온 시간은 세 이레가 지난 후였다라는 것이죠. 까닭이 무엇인가? 오늘 보면 13절의 말씀을 보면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바사 왕국의 군주의 방해 때문에 천사가 21일 만에 다니엘에게 왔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과정 가운데서 이제 천사장이었던 미가엘의 도움이 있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듯 오늘 본문을 보면 21일 만에 천사가 다니엘을 찾아오게 되고요. 그때 이제 이 천사는 다니엘을 격려했습니다. 큰 은총을 받은 사람이요, 두려워하지 말라, 평안하라, 강건하라, 강건하라, 이런 말을 한 것이죠. 여러분, 여기서 강건하다라는 말은 사실은 힘을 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공동번역 성경은 힘을 내라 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천사는 다니엘에 대한 기도의 응답으로 다니엘을 찾아와서 다니엘을 격려하는데, 그럴 때 오늘 본문을 보면 이제 다니엘을 떠나면서 다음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이제 내가 돌아가서 바사 군주와 싸우려니와. 이제 이 천사는 다니엘을 격려한 후에 돌아가서 어떤 일을 할 것인가? 바사 군주와 싸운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을 하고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기서 이 바사 군주, 바사 왕국의 군주는 누구를 말하는 것일까? 도대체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의 길을 가로막는 이 바사 군주의 정체는 무엇인가? 여러분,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바사 군주는요, 사실 인간 왕이 아닙니다. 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바사 군주는 페르시아 왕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악한 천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요, 이 바사 군주라는 말을 페르시아의 천사장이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고, 또 공동번역 성경은 페르시아의 호국신이라는 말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바사군주의 정체는, 여기서 바사군주라는 이 말은 사실 타락한 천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 역시도 처음에는 천사였지만 끝내 타락한 사탄의 무리인 거죠. 그리고 이런 악한 영이 지금 페르시아라는 이 거대한 제국 배후에서 역사하고 있더라라는 겁니다. 그럴 때 이와의 싸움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싸움은 땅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 영역에서도 발생합니다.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영적 싸움이 있다, 하늘에 있는 악의 영과의 싸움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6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전쟁놀이 중이 아닙니다. 생사가 걸린 싸움 가운데 있다라는 거죠. 친구가 팡 하고 총을 쏘면 그래도 다시 그냥 벌떡 일어나서 돌아다니는 그런 전쟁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는 영적 생명을 걸고 싸우는 싸움을 싸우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세상의 배후에서 역사하는 사탄은 아주 무서운 존재입니다. 그는 타락한 천사로서요, 인간보다 월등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그는 교활한 존재입니다. 이 속임수의 천재로서 성경은 그를 거짓의 아비라고 부릅니다. 더불어 그는 위장의 천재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가운데 역사할 때 뿔을 가진 그 악마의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고 이 광명의 천사로 위장한다라는 것이죠. 더불어 사탄은 세상의 신입니다. 그의 활동 무대는 세상이고 이 세상의 나라의 배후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으로 역사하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그렇죠. 이 페르시아 제국의 배후로 이 악령이, 악한 천사가 지금 활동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첫째로 가짜 믿음을 가지고서는 끝까지 못 버팁니다. 이 불시험을 통과할 때 없어질 믿음을 가지고서는 버티지 못한다는 것이죠. 고난과 시련이 있을 때 무너지는 신앙을 가지고서는 영적 생명을 지킬 수 없습니다.
성경을 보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상당수는 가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는데, 여러분, 저들은 단지 아브라함의 핏줄이라는 이유로 자신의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또 하나님의 성전이 시온에 있다는 이유로 시온 불패를 믿었습니다. 또 제물만 드리면 자동적으로 속죄가 일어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음의 할례가 아닌 육신의 할례만으로도 영적 후사가 되리라고 여겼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이런 가짜 믿음을 가지고서는 영적 생명을 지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이 믿음이 가짜 믿음인지 진짜 믿음인지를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가? 여러분, 그것은 고난의 풀무를 지나는 모습을 통해 알게 됩니다. 고난과 시련의 때를 통과하는 모습을 보면 참 믿음의 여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겉으로 볼 때는 같은 믿음처럼 보일지라도 여러분, 위기 때가 되면 달리 역사합니다. 이 평소에는 이게 똑같은 믿음처럼 보일지라도 시련의 때가 되면 그 진위가 드러나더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13절의 말씀을 보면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불은 시험을 뜻하죠. 다시 여러분, 시험을 통과할 때 각 사람의 공적, 그 사람의 행한 일의 진위가 무엇인지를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시험의 불을 통과할 때 그 사람의 행한 일이 그대로이면, 여러분, 이 사람은 상을 받겠지만 그 공적이 불타 없어지면 해를 받는다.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고난의 불은 우리의 어떠함을 드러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고난의 불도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불의 시험에도 타버리지 않는 믿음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불에 타도 없어지지 아니하는 믿음, 불시험도 견딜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다니엘처럼 능히 고난의 풀무불도 통과할 수 있는 강인한 믿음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둘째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영적 싸움이 있음을 알고 기억해야 될 것은 뭐냐면, 오늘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정예병으로 훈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군인이라고 다 같은 군인이 아니죠. 군인 중에서도요, 고도의 훈련을 통해서 다듬어진 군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를 정예병이라고 하는데, 이 까마귀를 모아놓은 것 같은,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는 이런 흩어진 병사를 가지고서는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오합지졸이라 그러죠. 오합지졸을 가지고서는 승리할 수 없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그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라, 그렇게 권면합니다. 디모데후서 2장 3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여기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는요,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는 훈련으로 인해서 탄생하더라라는 거죠. 이를 위해서 첫 번째, 순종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군대 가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상명하복의 훈련이죠. 제식 훈련을 통해서 이런 상명하복을 훈련합니다. 그래야 총알이 빗받치는 전쟁터에서도 돌격 앞으로 하면 뛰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군대는 항상 이 상명하복의 훈련을 하는데, 여러분, 이는 영적으로도 동일하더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정예병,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기 위해서는 순종 훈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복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죠. 여러분, 그래서 출애굽기 15장 26절의 말씀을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 말을 듣고 순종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또 사무엘상 15장 22절의 말씀을 보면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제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순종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또 예레미야 11장 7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막 간절히 경계하고 끊임없이 경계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내 목소리를 순종해라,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또한 야고보서 4장 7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순종을 명하십니다. 여러분, 순종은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안다라는 증거이고 예수님을 사랑한다라는 표시입니다. 또 순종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이고요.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는 방법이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인내 훈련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사실 모든 훈련은 고통스럽죠? 훈련이라는 것이 고통을 동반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인내한다면, 참고 견딘다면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될 수 있습니다. 참고 견디는 자가 하나님의 정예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해병대의 빨간 명찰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특별히 이 극기 주간이라고 해서요, 하루에 4시간만 잡니다. 그리고 평소 식사의 2분의 1밖에 안 줍니다. 극한의 추위와 배고픔을 경험하면서 각종 유격과 각개전투 훈련을 통과하고 이 통과한 사람에게만 해병대의 상징인 빨간 명찰을 부여하죠. 근데 이는 영적 영역에서도 동일합니다. 영적 강병은 그냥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는 것이죠. 인내의 훈련을 통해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서 1장 4절의 말씀을 보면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여러분 로마서 5장 3절부터 4절의 말씀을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이라고 말씀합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가 연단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려면 인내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도 인내로서 연단된 그리스도의 정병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셋째로 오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정예병, 하나님의 정예병이 되기 위해서는 재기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하면 넘어졌다가도 일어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고 해도 항상 흔들릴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을지라도 넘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거짓말을 했죠. 모세도 화를 냈습니다. 다윗도 간음했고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했습니다. 이처럼 믿음의 사람들도 넘어지기도 하더라는 거예요. 하지만 넘어졌을지라도 저들은 다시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의 정예병, 하나님의 정예병이 되기 위해서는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일어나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도종환 시인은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라고 말을 합니다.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도 다 흔들리면서 피었다라는 거죠. 이 세상 그 어떤 빛나는 꽃도 다 비에 젖으며 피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흔들리지 않고 믿는 사람은 사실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다 흔들리면서 믿으며 살아가죠. 그럴지라도 그 믿음의 뿌리가 뽑히지 아니하고 다시 그 믿음을 곧게 세울 수 있는 것이 성도입니다. 흔들렸다고 해서 실패자로 자신을 낙인 찍지 아니하고 다시 오늘도 믿음을 향해 힘껏 걸어가는 것이 성도인 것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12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라고 하십니다. 오늘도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넘어졌을지라도 다시 믿음을 붙들고 일어서시는 분들이 되십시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이처럼 오늘 우리에게는 영적 생명을 놓고 싸우는 싸움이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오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전쟁이 아무리 치열하고 맹렬할지라도 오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을 봐도 이 바사의 군주가 천사의 길을 막지 못하는 거예요. 잠시 방해는 했지만 저지하지는 못하더라라는 거죠. 영적 싸움이 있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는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안에 계신 이는 세상의 신보다 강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다 라고 바울은 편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같은 사실을 알고 두려움 없는 하나님의 정예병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